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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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늘은 하프가드 패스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데, 어, 하프가드 패스가 약간 뭐 기본적인 걸 해야 돼요. 근데 왜냐면 기본적인 하면 결국 이제 나중에 패스할 때 되면 기본적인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half guard pass를 이렇게 하는데, 자, 보세요. 요, 요 일단 목, 목 잡고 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 가지고 보세요. 목 잡고 하는 거. 자, 보세요. 물론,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 요렇게나 뭐 요렇게 하시는 거 이런 다 아실 겁니다. 기본. 근데 이제 틀어가 이렇게 틀어가 하면 다리 장가 틀어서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틀어서 하는 거. 근데 여기 싸우면 이 사람이 겨드랑이 파가지고 나를 이렇게 이게 엉덩이 빼면 안 돼. 엉덩이 빼고 요, 요 팔꿈치 빼고 예, 예. 이런 식으로 빼버리면 내가 좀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찾아 목을 고정하는데 자꾸 목을 고정하는데 잘 보세요. 이렇게만 해서 막연하게 이렇게 잡고 해서 이 그립이 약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게 나를 민, 민다면 턱으로 턱 밀어. 예. 밀어버리기 때문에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이게 내 도복이든 상대 도복이든 도복을 빼가지고 도복을 빼가지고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러면 밀어봐. 약간 좀 버틸만하다. 예, 이게 이 그립 때문에 그립을 타이트하게 좀 좋습니다. 그 잘 보세요. 요래 되는데 이 짱구 있으면 잡아. 짱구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근데 잡아요. 막연하게 이 다리를 잡아야 돼. 근데 문제는 지금 봐세요. 내가 팔이 길어가지고 요렇게 다리를 이렇게 잡아버리면 잡아 잡으면 이게 내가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잡기 어려워요. 왜 다리를 잡는 이유가 나는 패스할 때도 있고 이 사람이 우빠 치면 다리 풀고 다리 풀고 얘 우빠를 못 치거든. 이 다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잡으세요. 여기서 내가 중요한 건 이 다리 못 잡기 어렵지. 그러면 자, 이 발을 발을 잡, 요 발을 잡으십시오. 이렇게 타고 올라옵니다. 타고 올라가. 그러면 무릎이 빠지면 돼. 자꾸 타고 올라가. 예. 그럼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밀고 넘어가면 되고, 이렇게 무릎 넘어가면 되고. 근데 이제 사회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주짓수 하는 사람들은 다리 올라오고 또 올라가. 이게 올리면서 짱 본단 말이야. 이때 내가 뭡니까? 이, 이렇게 타, 팔을 이렇게 파는 게, 다리를 이렇게 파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잘 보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다리를 뺄 때 이 사람이 잡아서 이 다리를 잡을 때, 잡, 이게 잡는 게 낫거든요. 이러면 이 사람이 밀면서 우빠치면 나 뒤집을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막 뒤집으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걸 다리 잡으면 좋은데 이게 그냥 안 잡히면 내가 팔이 길면 상관없는데 이걸 잡기 잡는 방법이 하나가 봐서 발을 이렇게 자꾸 올라오고. 그럼 이 물이 빠지죠. 그럼 물이 빠지는 거 알기 때문에 상대방이 뭡니까? 다리 올린다면 다리 올려. 예. 다리 올릴 때 이렇게, 이렇게 잡아버리면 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만약 그냥 이게 무릎, 이 다리 올려 빠졌는데 가만히 있으면 이거 넘어가면 되고. 근데 보통 보면 이 발이 올라가는데 무릎이 자동 빠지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다 바보가 아니어서 다리 올리면 예, 올린다면 그걸 잡으면서. 그러면 그때 내가 이 다리를 이렇게 또 올리면서 잡는 거야. 그리고 이거 잡으세요.
자, 무릎이 이 상대 요, 요쪽, 요 부위, 요 부위 쪽으로 가는 게 낫습니다. 요 부위 쪽으로. 요 부위 쪽으로 가는 게 나아요. 근데 이게, 이게 엉덩이 좀 빼야 돼. 유연성도 약간 동원되거든요. 우리 잡고 엉덩이 빼면서. 자, 잡아. 여기 밀고, 여기 무릎, 요쪽 무릎 찍어. 예. 무릎 요 부위. 예. 여기를 밀고, 여기 당기면서. 밀고 당기면서 이렇게 뽑으시면 이게 패스가 됩니다. 요리 자체로. 다시 한 번 더. 자, 잡으시죠. 그냥 이것도 막이라는 게 하프가드라는 건 문제는 이 상대가 나를 잡고, 이 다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상체 싸움으로서 이게 상대를 이렇게 다리를 빼야 되는 거지, 상태가 고정이 안, 상태, 상체, 상체가 고정이 안 된 상태에서 이 다리를 빼버리면 뺄 수가 없습니다. 상체가 고정 안 했으면 자, 잡으세요. 첫 번째, 도복이 있으면 도복을 이용해서 이 최대한 타이트하게 잡고 지혜를 만든다. 이게. 그럼 밀어봐요. 밀면 이제 밀어도 좀 버티지. 그럼 제 발목 발 올라갑니다. 발 올라가. 그럼 이제 발이 이렇게 올라가면 빠지거든요. 자, 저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close 잡아. 예. 그리고 잡을 때 이게 요 다리를 이 다리 아래 언더하는 거. 딱 이 차 중요하면 다시 한 번 더. 발이 올라가. 그럼 다리가 따라오죠. 다리가 이제 따라온단 말이에요. 이게 발 안 빠, 이게 빠, 아, 이게 빠져버리면 그냥 넘어가면 되고. 이게 발이 올라갈 때, 발이 자꾸 올라갈 때, 다리 빠질 때, 이게 올라오고 상대 다리가 당연히 자동적으로 올라옵니다. 요때 다리 잡고, 그다음 제 무릎 꿇고, 무릎, 무릎 넣고 이게 밀면서 이게 빼면서. 자, 이거 한번 해보세요. 목을 잡는 건 여기를 먹는 게, 여기를 먹는 게 제일 좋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좀 쉽지 않은데 여기 먹으면 이게 빽가는 까지 다 가능이 됩니다, 자, 그죠? 자, 이래 만들었어요, 내가. 다리 잡는 거. 그럼 잘 보세요, 이렇게. 팔꿈치를 먼저 먹고, 자, 팔꿈치 약간 내려봐, 내려봐. 팔꿈치 내려봐, 예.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요 패스, 요에 대한 패스는 똑같습니다. 아까처럼 이게 발 올라오고, 예. 그럼 이게 따라오잖아, 이 사람이. 이게 내려오더라도 따라와. 따라올 때 이제 짱가. 그 짱보면서 이게 빼면 됩니다. 아까처럼. 여기 죽었기 때문에 상대가 못 올라요. 그리고 가 있다면 여기 요, 요 잡아도 좋고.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자, 무릎 발 잠그고 있습니다. 발 올라오면서. 예. 그럼 잠그고 있죠? 이렇게 쫙 잡고, 예. 올라올 때. 그럼 이제 다시, 그럼 엉덩이 빠지면서. 무릎 대고 잠그고 이게. 무릎, 무릎 밀고, 예, 이렇게. 근데 여기 잡으세요. 잘 잡으시죠? 여기 잡고 있는 게 좋은 게 이제 빽갈 수도 있어요. 내가 어찌 하다가 이 사람이 다리 풀고, 다리 풀고, 우빠. 우빠 치지. 이때 잡으세요. 요, 요, 자, 우빠 치습니다. 요, 요 다리가 잡으세요. 이렇게 엎드려지면 내가 순간적으로, 잠깐, 요 다리를 걸고, 여기를 먹고 있기 때문에 이게 빽가는 게 가능합니다. 빽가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잘 보십시오. 그러니까 여기를 먹으면 좋은 게, 자, 겨드랑이 요 부위를 보면 좋은 게, 상대방이 옥받쳤을 때 내가 back guard 가능해요. 요 부분 좋은 겁니다. 다시. 요까지 먹었죠? 하는 과정에, 근데 여기, 이쪽, 이쪽, 요 다리를 잘 보세요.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하는 과정에서 우선 다리 두 다, 보통 한 다리를 치는 경우 있잖아요. 잘 그거 봐봐. 짱구가 짱가봐. 짱가. 짱가가지고 이 한 다리를 옥받치는 경우인데, 이건 체급차가 많이 나는 거지. 체급차가 안 나는 이상 보통 거의 다 두 다리로, 두 다리로 옥받치거든요. 우파, 예. 옥받치고, 발 이거 짚고, 이거 집 발 짚고, 걸고. 넘어가. 다시 한 번 더. 알겠죠? 이거 잘 보십시오. 다시, 자, 마지막. 여기를 무조건 먹어야 돼요, 여기. 요 부위를 먹어야 됩니다. 여기는. 그럼 이 사람이 보통 한 다리가 체급차 나면 한 다리 몰라도 체급 비싸면 두 다리라거든요. 다 두 다리. 이래 좀 뜨면 이발, 이발 짚고, 이발 짚고. 짚고, 짚고 걸고, 이제 back 가는. 요거, 요거 back 가는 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